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좀 특별합니다. 리플에 대해 솔직하게 팩트만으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리플을 둘러싼 상황들 보시면 솔직히 좀 혼란스럽죠? 뭐 SEC 소송이 끝났다고 하는데 다른 한편으로는 백악관서 전략 비축 자산에서 제외시키고 매달 물량은 계속 풀리고 정말 리플에 투자해도 되는 건지 아니면 정말 끝난 건지 궁금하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께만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금까지 암호화폐 시장을 쭉 지켜보면서 느낀 건 정말 큰 기회는 이렇게 모든 게 엉망진창으로 보일 때 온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포기하고 싶어 할 때 그때가 바로 진짜 투자자들이 움직이는 시점이거든요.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리플이 겪고 있는 어려운 상황들을 하나하나 정확히 짚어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장기적으로는 여전히 기회가 될 수 있는지 아니면 정말 다른 방법이 있는지까지 구독자 여러분께만 특별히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안 누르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솔직히 말해 리플 소송이 사실상 종결되었다는 소식에 많은 분들이 환호했습니다. 리플 가격이 한때 4,500원을 돌파하면서 2018년 최고가 경신에 대한 기대감까지 키웠죠. 하지만 하루 만에 11% 이상 급등한 후 기대만큼 폭발적인 상승은 나오지 않아 아쉬움이 컸습니다. 그런데 사실 리플의 부진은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현재로서는 리플 현물 ETF 출시 계획이 없다고 밝히면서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꺾어놨죠. 블랙록은 고객 관심도, 규제 불확실성, 경쟁 포화, 그리고 리플 거래량의 지역적 편중 등을 이유로 사실상 보류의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다 8월에 백악관이 발표한 166페이지 분량의 디지털 자산 정책 보고서에서 리플의 이름이 거론되지 않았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체인링크, 유니스왑 등 주요 암호화폐들이 거론된 것과는 극명한 대조를 이뤘습니다. 그리고 리플의 32억 8천만 달러 에스크로 언락이 리플 랠리를 지연시키고 있는데요. 일부 분석가들은 리플 물량이 내부자와 초기 대형 투자자들에게 과도하게 몰려 있어 가격 상승 시 대규모 매도 압력이 발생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오랜 소송 기간 동안 다른 경쟁자들이 기술을 업그레이드하며 시장 점유율을 가져갔고 부분 결제와 같은 보안 취약점 지적도 있었습니다. 이런 여러 상황들이 겹치면서 리플 가격의 발목을 잡고 있는 상황인데요. 단기적인 변동성에만 집중하면 거대한 흐름을 놓칠 수 있죠. 지금 리플의 미래는 이런 단기적인 어려움을 뛰어넘는 근본적인 변화의 중심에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SEC와의 법적 공방이 사실상 마무리되면서 리플은 미등록 증권 딱지를 벗게 됐죠. 그건 이제 더 이상 SEC 소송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가 아니라 리플 본연의 잠재력을 제대로 평가하자는 모드로 전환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리플에게 5년간 묶여있던 규제 족쇄가 풀리면서 자금 조달과 글로벌 사업 확장에 속도를 낼 수 있게 되었죠. 이제부터 시작할 수 있는 사업들이 무궁무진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해드릴 텐데요. 모든 사람들이 리플의 어려운 상황만 보고 있을 때 정작 가장 중요한 변화는 조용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RLUSD 스테이블 코인의 폭발적 성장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800% 성장한 후 시가총액 10억 달러에 근접하고 있는데요. 더 놀라운 건 사용자들의 반응입니다. 애초에 기업 중심이라는 마케팅 전략을 깨고 예상치 못하게 일반 암호화폐 보유자들 사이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죠. 이 시장의 규모가 지금 현재 2,300억 달러 규모인데 5년 안에 10배 이상의 성장이 가능할 것이다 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트럼프가 확실하게 밀어주고 있기 때문이죠. 그럼 2조 달러가 넘는 시장이 되는 거고 리플이 한 축을 차지한다면 엄청난 자금이 리플로 몰려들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죠. 이게 바로 제가 말하는 숨겨진 게임 체인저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리플 가격에만 집중하고 있을 때 정작 리플은 새로운 경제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기관 투자자의 대규모 유입도 기대되는 부분인데요. 규제 리스크가 해소되면서 이제 기관과 고래 투자자들이 본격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소송 전후로 수억 개의 리플이 거래소에서 빠져나가 콜드 월렛으로 옮겨졌는데 이건 단순 매매가 아니라 장기 보유로 방향을 잡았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특히 100만 개에서 1억 개 이상을 들고 있는 초대형 고래들이 최근 단 48시간 만에 약 5천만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680억 원어치를 사들였죠. 이런 규모는 확신 없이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여기에 미국 나스닥 상장사 비보파워까지 합류했습니다. 리플의 비상장 주식 1억 달러를 매입하면서 주주들에게 리플 생태계에 직접 노출되는 기회를 제공하겠다고 공식 발표했죠. 리플은 이제 단순한 암호화폐 발행사를 넘어서 디지털 자산 인프라 전체를 아우르는 기업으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캐나다의 스테이블 코인 결제 플랫폼 레일을 2억 달러에 인수해 글로벌 결제 솔루션을 강화를 시작했고 디지털 자산 prime brokerage 기업 히든로드까지 12억 5천만 달러에 인수하며 몸집을 키우고 있습니다. 리플은 기업이죠. 그냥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어떤 암호화폐보다 비즈니스에 특화돼 있는 암호화폐 기업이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투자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리플은 전 세계 80개국 이상, 많게는 90개국에 걸친 방대한 송금망과 규제 라이선스를 보유하고 있고 심지어 페라리 같은 초고급 브랜드도 리플 결제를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암호화폐가 이제 실물 경제의 중심부로 들어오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죠. 전 나스닥 회장 글렌 허친스 같은 월가 거물들이 리플과 이더리움의 장기 생존 가능성을 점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스탠더드 차타드 은행은 올해 말 리플이 5.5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고 전망했고 더 낙관적인 시나리오에서는 8달러, 장기적으로는 두 자릿수 가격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개인 투자자는 지금 뭘 해야 할까요? 핵심은 심리 관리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성공 확률이 뚝 떨어집니다. 매달 일정 금액을 적금처럼 분할 매수하는 DCA 전략이 장기적으로 리플을 투자하시는데 가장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최소 5년 이상을 바라보고 본인이 투자하는 코인의 가치와 구조를 충분히 이해해 스스로 확신을 가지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리플에만 올인하기보다 다른 메이저 코인과 분산 투자하는 것이 수익으로 가는 현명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저 같은 경우에도 투자의 다각화를 위해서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급등장에서 한 번에 대박을 노리는 욕심은 시장 붕괴 때 치명적인 손실로 돌아올 수 있고요. 오히려 수량 확보에 집중하고 순환매가 올 때 분할 익절하는 것이 훨씬 현명합니다. 그리고 코인 뉴스만 볼 게 아니라 거시 경제 흐름과 금리 정책, 각국 정부의 암호화폐 정책까지 함께 공부해서 시장의 큰 사이클을 읽을 줄 알아야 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리플에 대한 자극적인 기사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백악관 암호화폐 정책에서 리플이 제외됐다라든지 트럼프와 관계가 끝났다라든지 이런 악의적인 기사들로 도배가 되고 있죠. 그런데 잘 보시면 리플은 아무런 걱정이 없습니다. 오히려 트럼프의 정책과 같은 길을 가고 있죠. 이제 리플은 자유의 몸입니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게임 체인저를 노리고 있죠. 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트럼프와 리플은 협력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리또 속의 우려를 걱정하신다면 이번에는 근본적으로 다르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하세요. 우리는 지금 역사의 변곡점에 서 있고요. 나무가 아니라 숲을 보는 관점으로 충분한 공부와 함께 장기적으로 접근하신다면 충분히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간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시장 흐름 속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확실하게 키울 수 있는 중요한 전략 하나를 오늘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신다면 앞으로의 투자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2025년 분석가들과 전문가들은 암호화폐 시장의 역대급 불장을 예고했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예상대로 미국이 그 변화의 소용돌이 중심에 있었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정말 시장은 끝없는 불장이 지속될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충격적인 반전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바로 미국판 브로맨스의 시즌 아웃이었죠. 트럼프와 머스크, 이 두 사람은 정말 환상의 듀오였습니다. 머스크는 2024년 대선에서 약 2억 8천만 달러, 그러니까 한화로 3,920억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을 트럼프에게 쏟아부었습니다. 돈만 준 게 아니라 직접 펜실베이니아에서 살다시피 하면서 선거운동까지 도왔죠. 그래서 트럼프도 끈끈한 파트너십을 위해 머스크를 정부 효율부 수장으로 앉히고 연방정부 개혁 작업을 맡겼습니다. 그런데 이 둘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틀어져 버린 걸까요? 뭐가 문제였을까요? 핵심은 바로 돈 문제였어요.
갈등의 핵심은 트럼프의 대규모 감세 법안이었습니다. 트럼프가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이라고 명명한 이 감세 법안을 머스크가 보기엔 완전 말도 안 되는 돈 낭비였거든요. 머스크는 이 법안은 10년간 2.4조에서 5조 달러의 적자를 만들어낼 괴물 같은 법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머스크는 트위터를 통해 상원 의원과 하원 의원에게 전화하세요. 미국을 파산시키는 건 안 됩니다. 법안을 폐기하세요. 라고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열이 확 받아버렸죠. 바로 반응을 보이면서 머스크에 대한 연방 지원을 종료하면 미국이 수십억 달러를 절약할 수 있다 라고 맞받아쳤습니다. 머스크는 물러나지 않았죠. 역겨운 혐오물이라고까지 표현했을 정도니까요. 결국 이 갈등이 극에 달하면서 머스크가 트럼프 탄핵을 지지하는 게시물에 동의 의사를 밝히고 심지어 트럼프가 제프리 앱스타인 파일에 언급됐다는 폭탄 발언까지 하게 된 겁니다. 선을 완전히 넘어버린 거죠. 이 갈등이 시장에 미친 충격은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6월 5일 하루 만에 벌어진 일들을 보시면 테슬라 주가 14.3% 폭락하면서 한화로 약 206조 원이 증발해버렸습니다. 도지코인도 엄청난 폭락을 보여줬고요. 암호화폐 시장 전체의 부정적 흐름을 이끌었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금융 쓰나미 수준이죠. 그러면서 판이 완전히 뒤집힌 듯 보였죠. 트럼프 대통령이 일론 머스크와의 관계가 끝났다고 공개 선언한 겁니다. 심지어 머스크가 민주당을 재정적으로 지원할 경우 심각한 결과가 따를 것이다 라고 경고까지 했죠. 그런데 재밌는 건 뭔지 아세요? 트럼프는 홧김에 테슬라 모델 S를 팔아버리겠다고 했다가 나중에 슬그머니 그냥 주차 위치만 바꿀게 라고 바꿔 말했다는 겁니다. 역시 비즈니스맨다운 현실적 판단이었달까요? 하지만 상황이 이 지경까지 오자 암호화폐 시장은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머스크가 빠진 지금 트럼프만의 암호화폐 정책이 본격화되고 있고요. 업계 전문가들이 꼽는 트럼프 수혜 암호화폐는 디파이와 스테이블 코인이 가장 유력합니다. 그중에 우리는 디파이에 집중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 디파이 시장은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1년 새 60% 성장하면서 총 예치금이 벌써 600억 달러를 돌파하고 있고 SEC는 crypto 2.0을 발표하면서 crypto 태스크포스 부서를 신설했죠. 암호화폐와 손을 잡고 가겠다는 겁니다. 미국이 암호화폐 시장을 크게 부흥시키고 더 나아가서 디파이를 정책에 담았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트럼프 가족이 운영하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흥미로운 움직임을 확인했는데요. 이 가족들이 원하는 진짜 목표가 궁금하시죠? 단순히 코인 하나 사들이는 게 아니라 궁극적으로 디파이 프로토콜을 통해 일종의 crypto bank, 가상자산 은행을 만드는 걸 목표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건 트럼프 가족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까지 출시했다는 사실인데요. 최근 바이낸스의 아부다비 국부펀드 MGX가 한화로 약 2조 7천억 원 투자했고 이 거래를 트럼프의 가족들이 운영하는 월드리버티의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를 했다는 거죠.
이건 세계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 바이낸스 사상 최대 단일 투자로 기록됐고 트럼프의 확실한 방향성을 보여준 계기가 됐습니다. 자, 그럼 우린 또 트럼프 가족들을 주목해 봐야겠죠. 지금 트럼프 가족들이 사들인 코인 목록을 보시면 이미 기사화된 코인들, 이더리움, 체인링크, 트론 등을 포함한 DeFi 인프라를 지원하는 가상자산을 모으고 있는데요. 트럼프 패밀리들이 모으고 있는 코인 중에서 수상한 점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트럼프 관련 암호화폐 지갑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묘하게 교집합되는 암호화폐가 있어서 집요하게 파봤는데요. 바이든 정부 때 SEC에 찍혀서 하락했던 미국 기업의 코인이었는데 최근 웹3와 DeFi에 엄청난 자금 투입되면서 큰 성장을 준비 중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죠. 그리고 트럼프 취임 후 SEC의 DeFi 규제 항소 철회 발표로 급반등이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신호인지 아시겠죠? 트럼프 가족이 돈 냄새를 맡고 직접 사들이고 있는 코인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더 놀라운 건 업비트에도 상장되어 있어서 우리도 쉽게 살 수 있다는 겁니다. 트럼프 2기 출범 후 가상화폐 육성 정책이 본격화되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50% 가까이 급등한 거 아시죠? 트럼프는 여전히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는 비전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위에 말씀드려서 아시겠지만 이걸로 본인의 이득까지 챙기려는 비즈니스맨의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까지 얻은 수익이 거의 800억 정도로 알려져 있죠. 이게 트럼프가 암호화폐를 포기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DeFi 분야는 무조건 성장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오히려 머스크 없이도 더 강력하게 밀어붙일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정치적 잡음 없이 자신만의 계획을 실행할 수 있게 됐거든요. 최근 미국 대형 은행들 JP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시티그룹, 웰스파고가 스테이블 코인을 공동 발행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도 DeFi에 투자하셔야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트럼프의 진짜 암호화폐 정책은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최근 시장 횡보 때문에 지치셨을 것 같은데 제가 밤을 새워가며 찾아낸 이 노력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네트워크 효과가 정말 중요하죠. 쉽게 말해서 같은 코인에 투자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그 코인의 가치가 더 빨리 올라간다는 겁니다. 이 시장에 오래 계셨던 분들은 너무나도 잘 아시겠죠. 리플 600% 상승은 기관 투자자들이 몰렸기 때문이죠. 도지 380% 상승도 머스크 팬들이 동시에 매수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10만 달러 돌파는 전 세계가 주목했기 때문이고요. 이게 우리가 함께 가야 되는 이유겠죠. 주식은 실적, 암호화폐는 사람들의 관심이 생명입니다. 그래서 이 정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요. 조건은 딱 하나입니다. 아직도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셔서 저희 채널 성장에 힘을 보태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댓글 소통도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거두절미하고 이 정보 공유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 번호 010-3378-6658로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저 나름대로 우리 구독자님들 확인하는 절차니까요. 문자 확인하는 대로 바로 이 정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함께하면 더 멀리 갈 수 있죠. 010-3378-6658로 코인이라고 문자 주시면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이 정보 공유 드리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